것이 되는 것입니다. 전쟁터의 야전병원에서 있은 일입니다. 밀려드는 환자들을 보면서 군의관이 혼잣말을 합니다. 아, 이거 큰일 났군. 약도 부족하고 수혈할 피도 모자라는데 이 환자들 모두가 위험하겠는데. 그런데 그 말을 들었던 환자들은 그날 밤을 넘기지 못하고 다 죽습니다. 반면에 똑같은 상황 가운데도 군의관들이 환자의 상처를 보면서 이거 뭐 생각보다 심하지 않네. 별 문제 없겠구만. 곧 낫겠어. 이렇게 말한다면 그 환자는 어려운 상황을 이기고 소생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소망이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을 때 오늘의 아픔을 딛고 내일을 준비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얼어붙었던 땅이 녹는 봄날, 농부가 척박한 밭을 일구며 씨를 뿌리는 것은 그 씨앗에서 새싹이 날 것이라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여름날 농부가 땀을 흘리며 밭을 매는 것은 선선한 가을이 되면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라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거칠고 험한 세상, 죄의 유혹이 많은 이 세상에서 손해를 보고 어리석다고 하는 손가락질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오늘은 손해를 보고 오늘은 괴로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오늘은 내가 눈물로 씨를 뿌리지만 내일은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이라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은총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 가득한 소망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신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섭리라고 하는 영어 단어 providence는 라틴어에서 나온 말로 미리 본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날을 미리 보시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으로 준비해 주십니다. 어려움 속에서 피할 길을 주시고 시험 가운데에서 이길 힘을 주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결코 우리를 떠나시지 않으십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믿는 신앙에 근거한 성도의 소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소망 안에서 내일을 준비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셋째로 가장 중요한 준비는 바로 영생을 위한 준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 40절에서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삶, 종말을 준비하는 인생이 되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종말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지는 우주적인 종말과 한 개인의 생애가 끝남으로 해서 나타나는 실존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우주적인 종말은 거리가 멀리 느껴지지만 실존적인 종말은 항상 우리 곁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한평생은 그 사람이 처한 현실에 따라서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게 느껴집니다. 일찍이 전도서 기자는 이러한 인생을 두고 헛되고 헛된 것이라고 증거했습니다. 히브리 말로 헛되다는 말은 하벨이라고 하는 단어로서 이 단어는 호흡, 숨을 뜻하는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온 것입니다. 헛되다 하는 단어가 호흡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온 것은 우리가 숨을 쉴 때 내쉬고 들이쉬어야 하는데 내쉰 숨을 들이쉬지 못할 그때에 우리 생명이 끝나기 때문입니다. 숨을 내쉬었는데 다시 들이쉬지 못하면 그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이렇게 내쉰 숨을 들이쉬지 못하면 끝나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그 허망함을 호흡, 숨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얻어낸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 이하에 나온 어리석은 부자는 이처럼 헛된 인생이 영원할 것으로 생각하고 많은 재물을 쌓아두고 즐기고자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날 밤 그의 영혼을 가져가실 수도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쌓아두기만 하는 것들의 허망함을 교훈하신 것입니다. 중국 최초의 중앙 집권적인 통일 국가를 이렇게 했던 진나라의 시황제는 중국을 통일한 후에 자신의 권력을 영구히 하기 위해서 밖으로는 만리장성을 쌓아서 외적의 침입을 막았고 안으로는 사상을 통일하기 위해서 자신의 통치를 비판한 학자들을 생매장하고 그들의 서적들을 불태워버리는 군서 갱유를 단행합니다. 또한 황제의 위엄과 영화를 드러내기 위해서 아방궁이라고 하는 엄청난 규모의 궁궐을 건축합니다. 이 아방궁의 정확한 규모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동서로 700m, 남북으로 120m 넓이의 2층 건물로서 10,000명이 일시에 들어가서 만찬을 즐길 수 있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규모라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신전의 안전을 위해서 성 안팎에 700여 개의 크고 작은 궁궐들을 지었고 2층 높이의 담을 쌓아서 밖에서는 안이 들여다 보이지 않게 했으며 그 안에서도 지금 황제가 어느 궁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도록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죽을 후에 갈 무덤을 미리 만들었는데 땅속에다가 지하 궁정을 만들어 놓은 후에 금은 보화를 옮겨 놓았고 수많은 군인들의 형상을 만들어서 세워놓았습니다. 그는 이 토목공사를 이루기 위해서 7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동원해서 밤낮으로 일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의 말년에는 죽지 않고 늙지 않게 한다고 하는 불로초, 불사초를 구하기 위해서 사방으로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도 결국 나이 50을 넘기지 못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그가 영원할 것이라고 장담했던 그의 제국도 아들 대에 가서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나라가 망할 때 그토록 호화롭게 지었던 아방궁도 불에 타서 그 불길이 3개월간이나 계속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그 누구도 영원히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높은 권력의 소유자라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진 부자라 할지라도, 이 세상의 모든 지식을 알고 있는 유식자라 할지라도 이 땅에서의 삶은 유한한 것이요, 유한한 세상에 그 삶의 목적을 두고 소망을 두는 것은 헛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준비해 놓고 많은 것을 예비했다 할지라도 영원한 하늘나라를 위해 준비하지 못했다면 그 인생이 허무한 것이요 어리석은 것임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사상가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천국을 추구한다면 그 천국을 이 세상과 더불어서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세상만을 추구한다면 세상도 천국도 다 잃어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나무가 그 뿌리는 땅에 있지만 하늘을 향해 자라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산다 할지라도 항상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며 영생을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신분석학의 창시자로 유명한 지금은 프로이드의 글 가운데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한 난파선의 선원이 바다를 표류하다가 작은 섬에 당도합니다. 그가 바닷가에 쓰러져 있을 때 원주민들이 그를 이끌고 마을로 데려갔습니다. 두려움 속에 벌벌 떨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를 높은 자리에 앉히고 그에게 예를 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원주민들이 그를 왕으로 삼은 것이었습니다. 얼떨결에 왕으로 추대된 그는 왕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다가 갑자기 궁금해진 것이 있습니다. 왜 나를 왕으로 세우는가? 그 신하를 불러서 그 사연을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신하가 뜻밖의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 섬에서는 1년에 한 번씩 한 사람을 택해서 왕으로 세우는데 그를 왕으로 세웠다가 1년이 지나면 근처에 있는 아주 척박한 무인도로 보내서 죽을 때까지 그 섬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가 선뜻 왕이 되려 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그는 어떻게 하면 그 험난한 무인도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기막힌 생각을 해냅니다. 그런 백성들을 시켜서 그 무인도에 좋은 집을 짓게 합니다. 각종 과일나무를 심게 합니다. 또한 밭을 만들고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시설들을 세우게 합니다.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백성들은 군말 없이 순종을 했습니다. 그렇게 1년의 세월이 흘렀고 예정대로 그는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서 그 무인도로 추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도착